진행해주세요.
나 진행하지 말라고 욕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laughs> 지나가던 PD님들이 다 한마디씩 해. <laughs> 이거
편집이 너무 올드하대. 그러니까
야, 비둘기가 어떻게 보면 날지 못하는데.
거기 그래서 야 어쩔 수 없다. 올드하면 어쩔 수 없다.
PD가 올드하니까.
그러니까 얘는 머릿속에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냈네, 내가 냈네, 내가
내가 에이펙스를 만들었는데. 맞아, 출연자한테도 트렌드를 만들어라. 트렌드 세터가 되라. 아, 진짜.
뭐 왜?
말은.
요즘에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이제 방구석 콘서트들을 다 많이 하기에 여기도 이제 방구석 콘서트에서 보니까 BTS가 방방콘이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는 비둘기 방구석 콘서트 비방콘.
그치.
그래서 한때 응암동에 DDR의 황태자라고 불려.
리듬 게임은 좀 많이 해봤나? 아, DDR의 황태자?
예. <laughs>
<laughs> 리듬 게임 같은 경우는 옛날에 오락실에 진짜 많았었고, 리듬 게임의 전문적 리듬 게임 기만 오 이게 비싸잖아.
엄청 많았죠?
리듬 게임이 얼마나 비싼 이게. 근데 그거 전문적으로만 하는 리듬 게임 전용 오락실 이런 것들이 꽤 있었거든. 그 부산에는 좀 있었나?
슬픈 이야기 중에 하나가 내가 아는 형님께서 정말 격투 게임을 사랑하시는 분이 계신데 군대를 갔어. 제대하고 오니까 전부 다 이러고 있어. 전부 다 이러고 있어. 아, 이 성스러운 격투 게임의 성지가 딴따라 장소가 되었냐?
아, 난 따라라니. 아, 예.
나는
내가 이제 강북 도봉 그 지역 쪽에 지역 대표였습니다.
아, 진짜?
나는 그래도 임명장도 있어. 이렇게 장충 체육관을 빌려서
펌핑 말고 펌프. <laughs> 아,
펌프의 전국 대회가 열렸었는데 내가 이제 강북 그 도봉 지역 해가지고 거기 대표였어요.
아, 진짜?
오락실에서 기계를 공짜로 줍니다.
응.
이렇게. 거기서 하루에 12시간씩 이제 연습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를 거기다가 이제 세워놓으면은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렇지!
아, 갤러리들이.
그 얘기야. 이러면 투명 유리 바로 앞에다가 그걸 나를 딱 이렇게 만들어 놓고 뒤에 지나가다 사람들이 보는 거야. 저 미친놈 이건 누군가 이러면서 막 퍼포먼스 하고 막 난리 났어. 뭐 추천해줄 만한 게임이 좀 있어요?
전 아직 없어요.
자, 아, 또,
그러니까 나 궁금한 게 너는 여기 왜 앉아 있는 거야?
모르겠어, 나도 이제 잘.
너 왜 메이크업 왜 받았냐? <laughs>
이제 안 봐도 될 것 같아. <laughs>
좀 기억에 남는 좀 색달랐었던 그런 게 있나?
예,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스톨링송이라는 게 나왔어.
톨링송?
예.
스톨링송은 뭐야?
버튼 하나만 쓰는 리듬 게임. 컨트롤러가 기타 피크야. 이걸 꽂아서 이걸 쭉쭉 하면은 게임이 되는 시스템이야. 그래서 단순해 그냥.
오.
그 노트 있으면 거기 그냥 박자 맞춰서 쭉쭉쭉쭉 치면 되는 곧단 게임인데 집에서 빗자루 들고 할 수가 있고, 그 유명했던 기타리스트가 그 노래를 도둑 맞고 그걸 이제 다시 찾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 그래서
오.
예.
스톨린송이야?
노래 맞춰서.
너무 단순해 보이는데?
요게 왜 괜찮냐? 후반에 말 콘서트 장면을 그대로 씁니다.
우와! 야! 야, 이거 느낌 있다! 야, 이거 느낌 있다!
오.
자, 마이크 일단.
근데 이게 확실히 저런 게임을 하려면은 내가 이 노래를 아는 게 중요해.
아, 그렇지.
그러니까 한국에서 펌프가 잘 됐던 것도 DDR이 잘 안 됐던 것도 그 펌프에는 내가 아는 노래들이 나오니까 뭐 타샤니 뭐 이런 친구들 나오니까.
맞아, 맞아, 맞아. 앞에 얘기한 것처럼. 맞아, 맞아.
그래서 그 락밴드라고 제일 만족하는 게 5명까지 할 수 있는데 드럼, 기타, 베이스, 피아노 뭐 이렇게 쓰면 한 명이 남잖아.
드럼, 기타, 응,
보컬이 있어.
오.
오.
그래서 이제 추억의 명곡들 Welcome to the jungle 이런 거 때가 막
Welcome to the jungle.
Welcome to the jungle.
그런 거.
Welcome to yeah.
그리고 컨트롤러가 다 들어있거든 안에.
뭐가?
오.
그러니까 드럼이랑 기타랑 마이크 세트가 다 들어있어. 이거 정말 사고 싶었거든. 못 샀어.
왜?
왜?
비싸. 에디션 중에 비틀즈 에디션이 있어.
아, yesterday.
그거부터 해서 막 마이트
오마 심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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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laughs>
저게 뭐냐, 보컬도 음정을 잘 해야 점수가 높게 나와. 그러니까 실제로 노래 잘 불러야 돼.
아, 그러니까 사실상의 저거 노래방 그거잖아.
노래방. 그렇지, 그렇지.
그거 맞나? 아, Perfect Singer.
Perfect singer. 그런 느낌으로인데 그 내가 올라가는 게 좀 보여. 나! 딱 올라가는 게 딱 보여.
둠, 둠, 둠.
두성 두성.
두성, 두성, 두성.
두성?
두성, 두성. 두음 법칙이지.
두음은 뭐야? 한음 두음 세음 뭐 이런 거냐? 가사를 알고 하냐 그냥 멜로디만 붙이는 거지.
Open your eyes, I'm a
<laughs> 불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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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봐. 태어나게.
작가님 표정 너무 안 좋아. 너무 안 좋아. 내가 돈만 안 받으면 여기 안 있겠는데 돈만 안 받으면 내가 진짜 그냥 나가는데 이거.
마마.
마마.
Please come,
이거 하면 친구들이 옆에서 넷이 모여가지고
그래. 그래. 자, 지금 우리가 치마. 우리가 친척 아니야.
그 집에 넷이 모여가지고 이걸 하는 거야?
그렇지.
그만하자.
네. 아, 너무 힘들다.
<laughs> 아, 이거 집에서 하면은 우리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할 수 있겠는데.
진짜.
아.
마마.
근데 이게 그 시청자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깝구나.
우리 저희 앞에 6명이서 <laughs> 이게 이런 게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야, 이제 이거 제정신으로 하시는 게 아니에요. Kick and show in the money.
팔 아파.
If you wanna test me, I wanna pay me. Show the picture, never the picture.
근데 이게 되게 되게 어렸을 때 기억에 요 게임 하는데 이게 사부가 양파 사부가 다 담아내기 센세.
다마네기 선생. 다마네기 선생.
아니.
이거는 어떻게 하는 게임이었나?
비트를 타. 그럼 그거 똑같이 타면 돼.
그치, 그치.
킥,
키?
펀치, and chop,
펀치, 엔초.
and block. 요 시리즈는 저는 제일 좋아하는 깨구리 선생님이 있습니다. 깨구리 선생님이 아, 그 갱스터랩 같이.
아, 개그 선생님.
In the rain, in the snow. Got the funky flow. In the rain, in the snow. Got the funky flow. I will never slow everything, everything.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아, 나 예전에는 그 리듬 게임이 피아노 치듯이 정확한 음을 이 타이밍에 내야 됩니다 라는 게 많았는데 이건 이제 말 그대로 flow를 타잖아.
그치, 그치, 그치. F 반응 괜찮은데?
Flow. 난이도가 은근히 빡치면서도 할 만한 그런 난이도라서 괜찮아요. 이거 추천합니다. 이거.
추천해.
사실 우리가 이제 추천을 해주는 거는 여러 가지 이제 추천이라든가 뭐 소개나 뭐 이런 것들을 해드리고는 있지만 이게 구하기 어려운 게임들이 꽤 있어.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 방송을 보는 사람들이 10대, 20대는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어.
안 그래도 그 얘기 들었어. 타겟이 너무 높은 것 같다고.
<laughs> 또 오늘 방송하기 전에도 이 앞에 계신 분들한테 이제 여쭤봤지. 심신을 아냐?
오직 하나뿐인 그대. 빠밤빰.
모른대.
가지는 마.
노이즈를 아냐? 노이즈. 모른대.
노래는 기억 안 나죠.
난 널 우연히 널 보고 말았어.
<laughs> 속에 그리던 너.
나의 상상 속에 그리던 널.
그래서 약간 우리 <laughs> 진짜 타겟층이 만드는 사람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타겟층을 지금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제
갑자기.
아 진짜 그렇게 생각해.
너의 생각은 궁금하지 않아.
아니야, 진짜 그렇게 생각해. 한 번만 들어줘.
<laughs>
젊으신 분들은 모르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컨텐츠인 거야. 비둘기 오락실의 그 로고 보면은 주둥이에 물고 있는 거 디스켓 저장 아이콘.
진짜 이게 저장 버튼이 왜 그 모양이 저장 버튼인지 모르는 사람들도 많고, 전화 받을 때 뭐 이거 농담 삼아 하는 거지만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한다고.
<laughs> 이거 요즘에 옛날에 야 전화해 이러고 갔잖아.
아, 전화해 이거였는데 요즘에는 뭐 이렇게 안 한다?
근데 요즘에
뭐 이렇게 하거나 뭐 이렇게 한다고 그러대?
그래서 저는 이 비둘기 오락실이 신선한 컨텐츠로 다가가지 않을 건가.
좀 충격적이지 않을까?
<laughs>
마, 너희들이 막 세기말 알아? 어? 밀레니엄 버그를 아냐고? 어?
난리 났어!
99 그래.
Y2K.
밀레니엄 그거 해가지고 비행기가 떨어질 수도 있지. 막 그다음에 그 저 노스트라다무스가 앙골모아 대항이 막 그 며칠 99년 7월 몇시가 내려온다 막 휴거.
와. 내려온다고. 근데 깜짝 놀랐잖아.
난리 났었거든.
진짜 내려오는지 막 다 쳐다보고 있고 고민하고 막 그랬었거든.
우리 멸망을 이긴 세대들이라고. 멸망을 이긴 세대들의 세대.
이긴 새끼들이라고? 세대라고. 여러분들 큰일 날 뻔했어. 저희가 지켜드린 거예요. Y2K로부터 여러분들의 자산과 아, 요거 갸루메탈.
아, 여고생과 락.
아, 요 갸루메탈.
케이온?
그치?
아, 그렇지. 그런 느낌.
개연.
약간 그런 느낌으로. 주인공은 드럼을 치는 애야. 양쪽에 조이콘을 들고 흔들면 돼, 그냥.
아 이거
저 화려한 거는 다 눈속임이고 나는 이것만 하면 돼. 비트를 느끼면 되는 거지. 드럼 비트를.
Feel the beat.
아유, 기타루맨.
기타룸에는 정말 이때 당시에 되게 선풍적인 인기 진짜 많이 끌었어.
왜냐면은 게임이 음의 높낮이를 아날로그 스틱 조정하면서 이제 연주하는 느낌이 나는 그런 게임이었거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국내 정식 발매도 됐었고. 음 흔들 때 이거 살짝 떨어지고 뭐 요런 게 있어.
아, 약간 vibe 좀 주면서.
아, 그렇지. Vibe. 아, 그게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 그리고 노래 장르가 다양하게. 맞아. 방금 본 게임도 어떻게 보면 우리는 재밌게 할 수 있지만은 잘 모르는 사람도 아 이거 게임 너무 어려워 라고 할 수 있잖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 이거 리드 하고 싶은데 그런 사람들 위해서 나온 게임이 있어. 위뮤직이라고.
아, 위뮤직.
위뮤직.
위뮤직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딴 거 다 필요 없고 그 중에 하나가 오케스트라 모드가 있어. 말 그대로 마에스트로가 돼서 리모컨을 잡고 이렇게 흔들면은 음이 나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래서
진짜로 내가 그 스피드를 조절하는 그 느낌이구나.
그렇지, 그렇지. 마음이 편해지지 않니?
아, 내가 하는 건 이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어.
<laughs> 아, 이것만 하면 돼? 대신 이 스피드에 따라서 게임의, 음악의 스피드가 달라진다?
그렇지.
지휘자가 되니까.
그럼 얘가 막 이렇게 하면
그러면 반짝반짝 작으면 이래 되는 거고, 느리게 하면 반짝, 이래 되는 거지.
거의 사이키인데 이거는?
내가 요 게임을 할 때 MBC에서 드라마 베토벤 바이러스에 빠져가지고 똥, 똥, 리.
네. 아, 강마에.
똥, 덩, 어, 리.
막 요 느낌으로 집에서 이제 턱시도 딱 차려입고 그냥
<laughs> 지금 도대체 뭐 하시는 분이세요?
<laughs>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야, 너는
네. 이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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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허마해.
험하해. 똥덩어리.
똥, 덩, 어, 리.
요게 모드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이거 뭐지 이거 이 종치는 그 악기 있잖아. 그 요거 종치는 모드도 있거든.
그 대부분
요거는 자세한 건 캥기면까지 그 캥기면까지 이회수 선생님 편을 보시면은 요 그 이회수 선생님 같이 요게 한 개 있거든.
아, 그래?
요것도
이회수 선생님 이거 하셨어?
이렇게 이렇게 해줘 링크 이렇게 해갖고
편하게서 어디 이쪽으로 하면 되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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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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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야?
요런 게임도 있다. 요것도 괜찮다.
그렇구만.
여기 왜 훅 떨어졌어? 힘들어?
아니, 아직 안 힘들어.
잠시만.
아직 안 힘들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런 것 같아. 앞에서.
몇 개는 좀 빼자.
아니, 다 소개 안 할 거야, 다.
아우씨.
그래, 먹이 날라온다, 먹이 날라온다.
어차피 이게
네.
먹으면서 방송은 안 되는데 굳이 던져야 되는 <laughs> 이유가 있나?
그냥
응? 일단 지금까지 얘기했었던 것들은 사실은 진짜 음악을 내가 연주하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었고, 이거 뭐 지휘하는 것도 알려주긴 했었지만 고민을 좀 해봤어. 뭐 다른 거 좀 없을까? 내가 다른 거 뭐 안 해봤을까? 해봤는데 생각해봤더니 Crypt of the NecroDancer. 아마 많은 그 스트리머나 이런 사람들이 개인 방송으로 너무 많이 해서 되게 많이 유명하긴 하지만 그래도 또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맞아, 맞아.
요 게임의 특징은 박자에 맞춰서 던전을 깨나가는 그런 게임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박자에 맞춰서 공격하고 보스 깨고 박자에 맞춰서 움직이고 이렇게 딱 딱 딱 딱 딱 딱 딱 이런 느낌으로 가는.
기본적으로 움직일 때마다 박자에 맞춰서만 무조건 움직여야
그렇지.
아, 그렇지.
되고.
아, 근데 저 박자 맞춰 좀 힘들어요.
아, 어려워.
또 게임이 로그라이크예요.
아, 맞아요.
그렇지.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야.
밑에 그 심장 보면은
네.
이거잖아. 근데 이때 계속 한 대씩 움직였는데 강박관념이 있으니까는 얘가 나를 어떻게 때리는지 모르고 일단 뭐 드리블 내가 죽으면 좀 다시고 좀 더 이런 느낌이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게임이 짜증나진 않아.
네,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얼마 전에 젤다랑 콜라보 해갖고 젤다 버전이 새로 나왔어.
아, 그래?
아, 예.
젤다 버전이 새로 나왔어.
샀어. 아, 지금 딱 전혀 뜬금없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댄스 하니까는 생각나는 게임이 있어.
아, 갑자기 넘어가는 거야?
아, 파라파라 파라다이스라고.
<laughs> 파라파라 파라다이스.
아, 2000년대 초반 때 내가 이걸 정말 열심히 쳤었거든.
공식 춤이 있어. 그러니까 메인 댄스가 정해져는 있어.
언니들이 나온단 말이야. 언니 나와서 많이 춘단 말이야. 그걸 보면서 외우면서 집에서 열심히 따라 추면서 오락실 가서 이제 곧 이제 수련의 성과를 볼 때가 됐다.
나의 춤을 보여주마 내 녀석들. 이러고 딱 올라가가지고.
<laughs> 언니들이라니.
아, 언니들일 만한 게 그때 얘가 여장을 하고 다녔기 때문에 <laughs> 그런 언니들이 맞지. 어, 맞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너 언니, 너 여장했잖아.
그렇지. 아, 그렇지. 좀 더 당황스러운데?
아니, 너는 코스프레 왜 여성부 대회는 왜 나가는 거야, 너는?
아, 그게 섭외 받았어요.
아, 그 여성부 대회를 나갔어. 얘 미쳤나 봐.
일단 이거 한번 봐봐. 쉬워.
저기 되게 저기 가운데 언니들이 진짜 나와주네.
근데 저 팔 동작이랑 센서랑 딱 맞잖아. 똑같을 거야 이거.
어, 좋다. 아, 좋다.
느낌인데?
와, 다리 드는 게 포인트야? 다리 막 들어버리네.
아니, 약간 바리에이션이지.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오, 빡센데.
아니, 클럽 갈 필요도 없겠다. <laughs> 이거 틀어놓고 열심히 배우시면 되겠네.
그렇지. 이 다음에 포인트야.
포인트?
어, 포인트 있어?
셋, 둘, 하나.
야, 아, 힘들어.
야, 잘한다, 잘한다.
여기에 우리 때 오락실에 가면은 누가 딱 추자 이게 종이면 춤이 다 똑같아.
아, 더워.
네가 돈을 넣어서 조절을 해도 옆에 다 같이 따라 춰. 그래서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러네.
그래서 근데 PC통신이다. PC통신 이런 데서 애들이 정모하잖아.
남아모, 하이텔 막 이런 거.
번개 치잖아. 한 20명이 오락실 다 이러고 있는 거야 이제. <laughs>
근데 이제 전통적인 뭐 건반 노트 치는 거, 비트매니아 시리즈부터 시작한 이제 Easy2DJ, DJ 맥스.
막 떨어지는 거 치고, DJ 맥스.
근데 요즘에 이제 DJ 맥스는 한번 추천을 해주고 싶은 게 얼마 전에 한번 OS를 나오셨으니까.
아.
재밌긴 해. 재밌긴 해. 근데 그런 생각 좀 들었어. 저걸 어떻게 해? 저거는 여러분, 밥만 먹고 저것만 해야 됩니다.
네, 사람이 아니에요, 저거.
전 좋은 거 놀리지 말고 그냥 가볍게 즐기는 정도로 디지맥스는 상당히 훌륭한 시리즈.
<laughs> 선수 얼굴이 흔들리는 게 이걸 세게 치니까 캠이 흔들리는 거야. 이게 막 이러면서.
그렇지. 하나를 틀린 게 아니야. 아니야.
99.99.
콤보는 그대로잖아.
네.
틀린 게 아니라 살짝 늦게 눌렀어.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판정존이 이만큼이면 선수들이 이만큼 줄여놓고 해버리는 거예요.
예.
이만큼 줄였는데 여기서 쳐야 되는데 요쯤에서 친 거지.
여기서 친 거야.
요쯤에서. <laughs> 드림캐스트 처음 나왔단 말이야. 드림캐스트로 탁 나왔는데 이게 소닉 팀에서 만든 거야. 소닉 팀에서.
오.
아, 진짜?
아까 우리 저 파라파래퍼 한 거랑 비슷해.
응.
쉬운 거는 그냥 위아래 좌우 그 다음에 추 헤이 요거만 딱 있단 말이야. 요거 가지고 그 들어가는데 일단 음악들이 기가 막혀. 설정 자체가 그 주인공이 스페이스 채널 5라는 방송국의 리포터거든. 그래서 리포터 일을 하면서 우주를 구하는 그런 내용이란 말이야. 쉽게 즐길 수 있는데 재밌어.
아,
그러니까 그 아까 말했듯이 그 up down left 축하고 하는 게 재밌어. 요거 자세히 보려면은 캔김에양까지 one의 악당이었던 모로성이 두 번째 마이클 잭슨, 실제 마이클 잭슨이야.
마이클 잭슨이 본인이 직접 녹음하셨다고.
녹음을 했었어. 실제 마이클 잭슨.
오.
아, 그리고 스페이스 채널 5 1 같은 경우에는 맨 마지막 보스가 모든 악기를 없애.
어.
그래서 울랄라가 춤을 못 추게 해.
어.
그러니까는 다른 사람 다 나와서 아카펠라를 해. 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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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계속
빠빠, 빠빠, 빠빠,
둠두둠 두두두둠 두둠 두두 이렇게 시작. 아카펠라 쫙 나. 그때 막 감동이 한 번 더.
아니 그게 아니라 저 봐봐, 그 스태프들의 표정을 <laughs> 좀 봐봐.
어. 모르겠어. 나 지금 다시 올랐으니까. 올랐을 때 가까야.
빠빠.
그만해! <laughs> 지금 이게
3시간째 너희 노래를 듣고 있는데.
아
아, 나는 아직도 책을 보면서 아직 우리 끝나지 않았다.
이게 사실은 이거
아, 그래. 이거 마지막 하자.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니 이게 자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오늘의 마지막인데 이게
아니. 아니, 아직 할 얘기가 많아.
야, 이 밤 12시야 이제!
아직 할 얘기가 많아. 원래 한국이 뭐야? 음주가무를 사랑하는 민족 아니야?
이거 끝나고 하세요.
이게 제 거예요. 제 건데 집에서 갖고 왔는데 뭐냐면 태고의 달인. 내가 요즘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뭔가 그럴 때 북을 이용을 해서 스트레스도 풀고 리듬 게임도 즐길 수 있는 것들 중에 뭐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제가 갖고 와봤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실제로 치면서 타격을 하니까 느낌을 내가 확실하게 가져갈 수도 있고.
아, 그렇지. 야, 이거 좋다, 이거. 이거 좋다.
네, 이거 해보여.
왠지 쫓기는 느낌이야.
어.
야, 너는 박자 감각이 아예 없는데? 자신 있으면 또 에이.
아, 그래. 남자인데.
남자인데, 어?
난 보여줄게.
그래, 가자!
역시.
<laughs> 그냥 못 친 거잖아.
아니, 기계 저기서.
야, 이 정박이 아니잖아, 누가 봐도.
누가 들어봐도 상관없잖아. 이 정도면은.
<laughs> 승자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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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들기!
이거 맞지, 이거.
<laughs> 아니, 999 해야지, 99 해야지.
아, 후.
<laughs> 추천해주고 싶었었던 이유는 그나마 요즘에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게 치면
아, 근데,
재밌네.
스트레스가 좀 풀려.
오늘 나온 게임들만 쭉 해도, 아, 지금 우리 코로나 때문에 난리잖아. 그 한 3개 정도만 집에서 쭉 해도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이겨낼 수 있다고?
아, 이겨낼 수 있다고. 그래서 집에서 아까처럼 북 두들기고, 기타 치고, 또 춤추고 이래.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그치, 그치. 뭐 이런 거 말고도 굉장히
심심할 틈이 없어요. 밖에 나갈 틈이 없어.
요런 상황일 때 참 하기가 좋은 것들이 리듬 게임 같은 것들이 또 있으니까. 그리고 요즘에 이런 게임들 말고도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아이돌 뭐 이런 거 좋아하시면은 노래들만으로도 나와 있는 그 리듬 게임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플레디스에서도 뭐 이런 그런 거 만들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의 음악 게임이 나왔는지 한번 찾아보시고 그런 거 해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뭐 굳이 밖에 나가서 막 콘서트 다니고 다니면 좋겠지만 그때까지는 좀 더 일명 덕질 아이돌 좋아하시는 분들도 집에서 그렇게 즐기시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 막 집에서 안치환과 번님들 이런 거 듣고. 얼마나 좋아.
뭐? 안.
저 앞에 계신 분 표정이 지금. <laughs> 아유, 이렇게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좀 끝내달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